안녕하세요, 오디바이크입니다. 카본 대비 상대적으로 다루기 편하고 반응성 뛰어난 알루미늄 로드를 찾고 계셨나요? 장거리를 보다 부드럽고 편하게 달리는 비단길 라이딩을 원하시나요? 완성도 높은 기계식 구동계의 유압 브레이크면 충분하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 제대로 오셨습니다. 새로운 메리다 스컬트라 사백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이죠. 자전거를 구성하는 알루미늄 튜브의 내부를 효과적으로 덜어내는 triple butted 공정을 통해 필요한 강성은 얻고 무게는 경량화한 스컬트라 사백의 프레임은 짧아진 reach, 높아진 stack으로 전작 대비 핸들바의 위치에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지나치게 공격적이고 부담스러웠던 이전의 라이딩 포지션 대비 허리에 부담을 줄인 geometry는 일상의 주행은 물론 장거리 라이딩과 여행에서 신체의 피로도를 효과적으로 줄여줍니다. 추가적으로 늘어난 타이어 clearance 덕분에 기본 장착된 삼십이 씨의 굵은 타이어, 그리고 씨에프투 등급에서 씨에프쓰리로 한 등급 높은 카본을 사용한 카본 포크 덕분에 웬만한 도로의 요철은 가벼이 넘겨버리는 편안한 주행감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외부로 노출되었던 변속 브레이크 케이블은 메리다의 와이어 포트 설계 덕분에 대부분이 숨겨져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룩을 완성합니다. 뛰어난 제동력을 보장하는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를 갖춘 시마노 백오 기계식 구동계로 구성되어 있으며 앞 오십에 삼십사 티 이 단 크랭크, 뒤 십일에 삼십사 티 십이 단 sprocket의 촘촘한 기어비로 높은 경사도의 언덕을 비롯한 모든 지형을 편하게 공략할 수 있습니다. 앞 포크에 부착된 방열판은 브레이크의 냉각을 도와 꾸준한 제동 성능을 내도록 해줍니다. wheelset은 tubeless 세팅도 지원하는 메리다 익스퍼트 에스엘투 경량 알루미늄 wheelset을 장착하고 있으며 안장은 환경을 고려하여 이십오 퍼센트 recycle 소재를 사용한 short nose 스타일의 메리다 콤프 에스엘 안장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뉴 스컬트라 사백의 편안한 라이딩 포지션과 보기만 해도 편안한 삼십이 씨 타이어의 구성은 로드 자전거 입문을 망설이고 계셨던 분들에게 더 없는 매력 포인트가 되어줄 것입니다. 이 자전거는 중후한 무게감의 블랙에 펄의 고급스러움을 더한 메탈릭 블랙 컬러와 브라운톤 bar tape, 안장과 함께 빈티지한 urban look을 완성한 silk moss gray의 두 가지 컬러로 이십오 년 칠월 중 출시되며 백구십오만 원의 소비자 가격으로 전국 메리다 스토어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